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게 되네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잘 지내고 있답니다. 앞으로도 잘 지낼 거고요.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올리는 이유가 저희가 이제 쓰면서 이야기할게요. 안 그러면 말을 자꾸 더듬어야지고. 2021년도에 저희가 유기농업자재 헤비, 해초 액비라고 해가지고 헤비를 개발했었죠. 헤비. 그래서 유기농업자재 공시 등록받고 계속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2023년도에는 스마트 켈프고, 그래서 이거 역시 유기농업 자재로 공시 등록하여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도에는 지금 2024년도 10월이죠. 이번 연도에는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해조류 다시마 성분이 들어간 입욕제 개발이에요. 물론 다시마 입욕제, 거품 입욕제이기 때문에 욕조에 물 받아놓고 써도 되지만 body wash 개념으로 샤워하실 때 발라서 샤워하시면 됩니다. 남편은 해조류 양식 관련된 양식 사업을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남편이 양식한 해조류를 가지고 제가 사업화 아이템 만들고 하는 거 역시 계속 할 겁니다. 하는데 이제 이런 유기농업자재, 농업 파트를 지나서 이번 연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화장품 책임 판매업 냈고요. 해조류를 활용한 해조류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을 이제 순서대로 개발하고 이제 판매하고 마케팅하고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생의 챕터 2라고 생각해요. 제가 90년생이고 90년생이면 지금 35, 36인가요? 애도 이제 결혼하고 애도 3명 있고 하지만 제 인생의 새로운 챕터 <clears throat> 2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화장품 해조류 화장품 관련된 소식들 브이로그 형태로 해서 이렇게 종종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마 입욕제 다퐁 관련해서 현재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다시마 입욕제, 그러니까 저희가 바다품애가 만든 해조류 화장품 브랜드 이름은 마마씨위드예요. 마마씨위드고 거기서 이번에 제일 처음에 만드는 입욕제 겸 body wash 이름은 다퐁, 다시마의 퐁당이고요. 이 마마씨위드랑 다퐁 둘 다 상표 출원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상표 출원했고, 그리고 디자인 패키지 있잖아요. 그 다퐁 용기에다가 붙이는 라벨 디자인, 그리고 용기 밖에 이제 단상자 디자인까지 현재 완료한 상태이고요. 저희가 양식한 다시마즙을 현재 그 연구원님한테 보내서 거기서 각종 전처리 과정을 이제 살균 포함해서 전처리 과정을 거쳐서 화장품 회사에 입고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1월 첫째 주에 저희가 받을 거예요. 왜냐면 11월 11일 날 저희가 이제 제품 나눔 이벤트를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무조건 입고가 돼야 됩니다. 저희 MOQ 1000개 찍었어요. 1000개 만드는데 글쎄요, 1000개를 다 제가 유통기한 내에 소진을 할 수 있을지 판매를 할 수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판매해야죠. 할 수 있어요. 모르겠지만이 아니라 해야죠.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무튼 오늘 새로운 소식 이렇게 전달해 봅니다. 다음번에는 좀 덜 더듬으면서 찍어 볼게요. 평소에는 말을 자주 더듬기 때문에 성격이 급해서 그런 것 같아요. 머릿속에는 막 이렇게 대본이 다다다다 떠오르는데 성격 자체가 급하기 때문에 일부러 말을 천천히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그만큼 더듬는 것도 있고 하네요. 평소에는 대본 스크립트를 일일이 하나씩 짜야지고 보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안 보고 하는 연습도 해야죠. 네, 해야죠. 아무튼 자꾸 말이 길어집니다. 모두 수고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